김상훈 목사님 다시 인사 올립니다. 오늘 이영훈 목사님과 또 우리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님 메시지 감사하고 특별히 여의도 순복음교회 끝까지 남아주셔서 이영훈 목사님과 함께 벌써 가고 있네요. 네, 오늘 특별히 순서가 없으신데요. 이 조배숙 국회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. 여러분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하십시다. 예, 조배숙 의원님, 그리고 진선미 의원님께서 오셨습니까? 예, 땡땡이 안 치고 박수 한번 하십시다. 자, 여러분 마치는 시간입니다. 이제 공동 축도의 시간인데 우리 목사님들은 다 강단 위에 올라오시고 또 우리 목사님들 일어서셔서 우리 정세균 의장님만 빼시고 두 손을 드시고 축복을 해주실 텐데 우리 임인식 통합 측의 증경총회장 되시는 우리 임인식 목사님께서 마무리 축도를 해주시겠습니다. 여러분 축도 받고 가시기 바랍니다.
기도.